안녕하세요. 국가유산 홍보모델 조보아입니다. 문화재의 표현이 2024년 5월부터 자연유산과 무형유산을 포함한 더 넓은 범위의 국가유산 명칭으로 변경됐다고 합니다. 국가유산으로 새롭게 시작하는 시점에 국가유산 홍보대사로 활동할 수 있어 무척 영광입니다. 국가유산이 문화유산, 자연유산, 무형유산을 포괄하게 된다는 의미를 듣고 단순히 과거의 것이 아닌 과거에서 시작되어 현재까지의 우리의 삶에 함께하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한국의 역사와 아름다움을 지켜내며 항상 우리 곁에 머물러준 국가유산을 더 널리 알리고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관광객 여러분들께서도 전달될 수 있게 사명감을 갖고 앞장서겠습니다. 촬영을 목적으로는 처음 온 것 같고요. 개인적으로는 종종 방문하는 편입니다. 방문할 때마다 느끼는 궁에서의 웅장함과 고즈넉함은 다시 발걸음을 이끌게 하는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경복궁뿐만 아니라 국가유산의 방문해 그곳에 담겨진 이야기들을 알아보고 우리의 현재의 크고 작은 교훈을 얻어갈 수 있다는 것이 국가유산을 방문하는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합니다. 좋은 작품을 통해 한국을 알릴 수 있고 좋은 평가를 받아 배우로서 언제나 감사한 마음입니다. 작품을 통해 한국을 알리는 것을 넘어 우리나라를 대표하여 국가유산 홍보대사로 활동할 수 있어서 기쁘고 한국의 유형적인 아름다움을 넘어 무형의 아름다움까지 전달하여 내국인뿐만 아니라 더 많은 해외 관광객분들께서 방문하실 수 있도록 힘쓰겠습니다. 가장 한국적인 가치와 매력을 가진 국가유산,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